너 아까 뭐 썼어? 나 방송영화.
그럼 쭈란.
어, 진짜? 아, 어제 방송영화 한 거 걱정이다. 그니까 나 걱정이야. 근데 선배님들 말로는 그거 힘들다던데? 근데 재밌기도 하대. 난 좀 힘들 것 같은데.
풍경이 뭐야? 다 내려. 예진아, 주영아, 너 어제 부서 못 썼어?
나 방송영화.
나도 방송영화 썼는데?
근데 우리 걱정이야. 힘들다 그거.
얘들아.
어?
너네 뭐하냐?
응? 아니.
너네 부서 활동 못 썼어? 방송영화.
나 방송영화.
야, 우리 넷이 되면 어떡해? 우리 그랬으면 좋겠다, 근데.
좋지.
근데 우리 말고 또 방송영화 쓰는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왜냐면 소문을 우리밖에 몰랐으니까.
응.
그 소문을 모르고 있었던 건 우리밖에 없었어.
딱
얘들아, 우리가 방송영화 됐대.
진짜?
진짜?
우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몰라?
우와. 우와. 근데 신기하다.
Eject를 누른 다음에 여기.
네. 근데 삼각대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이번 영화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의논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화는 무슨 테마로 하면 좋을까요?
드라마. 다큐멘터리. 다큐를 찬성합니다. 것 같은데요.
다큐 드라마.
야, 있잖아. 다른 방송관 남자애들, 방송관 남자애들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주제 뭘로 해?
아, 얘들아,
화장실 가서. 그럼, 아, 그럼 우리 주제 뭘로 해?
이런 걸로 하면 어때? 막 요즘에 초중고 학생들이 그 막 어른들 막 따라하는 거 있잖아.
어른들을 따라해?
어른들 막 패션이나 막 그런 거.
패션. <laughs> 모방?
응,
모방하는 거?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모방하는 게 아니고 나쁜 뜻으로 모방하는 거?
응.
그거 괜찮은데? 근데 그걸 무슨 형식으로 할 건데?
괜찮을 것 같아.
다큐?
드라마 나는데.
드라마? 아, 그럼 드라마로 하려면 시나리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분량이 나오려나?
우리가 지금 능력은 안 되니까 다큐?
하원이가 한번 도전? 한번 그렇게 해봐. 응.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계획 세우더라도 그렇게 해보자, 먼저.
잘 안 되네. 나 시나리오 써왔어.
이번엔 잘 써왔어?
뭐 그렇게.
예진아, 네가 한번 읽어봐.
어, 야, 근데 조용히 어디 갔어?
몰라, 갑자기 사라졌어. 자네께도 닿지?
좀 그렇긴 하다. 얘들아, 시나리오 어떻게 됐어?
아, 상우. 야, 두 번이나 했으면 그걸 좀 잘 써야지. 그게 뭐냐고.
왜 그래?
야, 황민지 너 나와봐.
왜?
너 아까 말 좀 심한 거 아니야?
뭐, 내가 뭐, 시나리오?
그래, 맞아. 아까 시나리오. 근데 진짜 나 그 시나리오 처음 써봤어. 여기 들어와서.
처음 아니거든? 야, 그리고 내가 저번에 처음 쓸 때 그때 말했잖아. 영 아니라고. 근데 너 왜 계속 그렇게 쓰는데. 정 아니라니까. 주제에 안 맞아, 아무것도. 야, 그런 말 하려면 뭐하러 불렀는데. 네가 잘못해놓고 나보고 어쩌라고.
예진아, 나랑 자리 바꾸자.
왜?
짜증나, 진짜. 아, 지가 잘못해놓고 나보고 뭐라 그러잖아. 시나리오 엉터리인데.
야, 황예진! 처음에 너가 시나리오 잘 쓰라고 말한 대로 두 번째 못 지켜줘서 미안해.
나도 네가 고민해서 써왔건데 시나리오 못해서 미안해. 잘 가.